오늘은 우리가 흔히 먹고 있는 반찬 중 하나인 콩나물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해요. 콩나물은 아삭아삭한 식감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어 우리 건강에도 아주 좋은데요. 콩나물 속 영양소. 콩나물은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콩류 식품 중에서도 높은 수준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는 식물성 단백질로서 건강에 유익합니다. 또 철분, 칼슘, 마그네슘 등의 미네랄과 비타민 BC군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식이섬유 함량이 높아 소화를 돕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 칼로리가 낮은데 포만감은 크게 주어 다이어트에도 좋은 식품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항산화 작용을 하는 성분도 함유되어 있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격이 저렴하다는 점도 콩나물의 큰 장점 중 하나예요. 대부분의 슈퍼마켓이나 식료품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며 가격도 비교적 저렴하여 경제적으로도 부담이 적습니다. 조리 방법도 다양하여 무침, 국, 찌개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콩나물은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단품으로만 먹어도 건강에 좋지만 함께 먹으면 더 좋은 찰떡 궁합 음식도 있다고 해요. 콩나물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궁합은? 첫 번째, 돼지고기. 콩나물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지만 단백질이 부족합니다. 반면 돼지고기는 단백질이 풍부하여 콩나물과 함께 먹으면 서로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콩나물이 돼지고기의 누린내를 잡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두 번째는 북어. 콩나물과 북어는 모두 숙취 해소에 좋은 식품입니다. 두 재료를 함께 조리하면 체내 알코올 분해를 촉진하여 숙취 해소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또 아미노산 성분이 면역력 강화 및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는 녹두. 콩나물과 녹두는 해독작용이 뛰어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열을 내리고 독을 풀어주는 작용을 하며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음식들과 함께 섭취한다면 콩나물의 영양 성분을 더욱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을 거예요. 몸에 좋은 콩나물 섭취 시 주의사항도 있다. 콩나물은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는 식품이라 몸이 냉한 사람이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설사나 복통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켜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성인 기준 콩나물 200g 정도를 섭취하는 것이 적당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체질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자신에게 맞는 양을 찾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콩나물의 여러 가지 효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도 오늘 저녁 반찬으로 맛있는 콩나물 요리 어떠신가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